사무엘상 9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어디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돌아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기도하는 방법은 참 많습니다. 금식기도, 개인기도, 합심기도, 중보기도, 방언기도, 수많은 기도들이 있죠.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방법은 어떠하든 간에 우리가 매일 매순간 기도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기도하는 일 중에 반복되지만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기도가 식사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밥을 두 끼, 세 끼 먹기 때문에 적어도 하루에 두 번, 세 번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라면 식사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식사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를 하시는지요? 또 무슨 내용으로 기도를 하시는지요? 매일 먹는 밥이기 때문에 그 밥에 그 반찬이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 대부분의 식사 기도도 간단하게 한두 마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정도 하고 이제 마치는 것이 대부분일 수 있죠. 근데 가끔 우리가 어떤 모임이나 심방을 가다 보면은 식사 기도가 길어지는 때가 있어요. 목사님이든 장로님이든 구역장이든 식사 기도 담당한 분이 길게 기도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너무 길게 기도하는 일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농부부터 농사진 농부에게 감사합니다. 또 유통업자에게 감사합니다. 음식을 만든 그 손길을 감사합니다. 굶주리는 북한 동포들 축복해 주세요. 쭉 기도하다 보면 이게 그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막 길어져서 좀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길게 기도하다가 국이 식는 경우도 있고요. 저도 한두 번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제 심방 마치고 점심시간 돼서 식당 가서 이제 불고기를 먹는데, 불고기 하면 이제 이렇게 좀 불고기 올려놓고 이제 뭐 조금 시간 지나니까 불고기 올려놓고 이제 이렇게 막 준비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구역장님이 기도를 하시는데 정말 너무 열심히 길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불고기가 막 이렇게 타는 냄새가 나요. <laughs> 여러분 그때 눈을 뜨고 불고기 뒤집어야 됩니까? 그냥 계속 기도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하여튼 그런 일이 가끔 우리 이제 기도하다 보면은 있게 되죠. 그래서 식사 기도는 가능한 한 1분, 2분 짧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이 이제 암나귀를 찾으려고 여러 마을을 다니다가 결국 찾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마지막 찾으러 간 마을이 숲이라는 마을입니다. 근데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사환이 사울에게 이 근처에 사무엘이라는 유명한 선지자가 삽니다. 그분을 만나보면은 아마 나귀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있고 좋은 말씀 들을 것 같습니다. 한번 만나보고 가시죠. 간청을 해서 이제 그러자라고 해서 사무엘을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우리가 어제 보신 것처럼 9장 5절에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라고 말씀을 하죠. 숩 땅이라는 곳은 라마다임 소빔과 같은 지명으로 보시면 됩니다. 라마다임 소빔 하면은 숩 족속의 두 언덕이라는 뜻이고요. 숩 땅이 있는 고지들이라는 말입니다. 숲 하면은 라마다임 소빔, 라마다임 소빔을 줄이면은 라마라는 곳이죠. 여러분, 이 라마라는 곳이 바로 사무엘이 태어난 고향 동네입니다. 처음 어릴 때 엄마 품에서 몇 년 자라고 나중에 젖되고 나서 이제 엘리가 있는 곳으로 보내졌다가 쭉 활동하고 마지막 나이 많아져서 고향으로 은퇴한 곳이 라마라는 곳이라고 오늘 성경을 쭉 말씀을 하죠. 이때 지금 사무엘이 은퇴를 하고 고향 라마에서 머물고 있을 때, 그때 마침 사울이 암나귀를 찾으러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다가 숲 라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견자, 선지자 사무엘을 만나러 가게 되죠. 이제 그 성읍으로 쭉 올라가다 보니까 물길로 오는 소녀들이 있어서 선견자께서 어디 계시냐라고 물었더니 그 소녀들이 하는 말이 오늘 마침 이 마을에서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이제 곧 제사를 마치고 사무엘이 선지자가 이제 식사하러 오십니다라고 알려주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사울이 마침 사무엘을 만나러 간 날이 사무엘이 마을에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함께 마을 회관에서 공동 식사를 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사실 이 날을 사울이 알고 간 것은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울을 사무엘과 만나게 하시려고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하고 암나귀를 찾으러 이 마을 저 마을 두루두루 다니다가 마침내는 숲땅까지 가게 됐고 또 사환을 통해서 그런 말을 듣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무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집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어떤 날을 잡는다, 어떤 일을 한다, 내가 결정할 때가 참 많지만 많은 경우를 보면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많은 경우 이제 깨닫게 되죠. 이제 13절 말씀을 좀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3절입니다. 우리 12절 13절 읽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지금 마을에서 함께 이제 제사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제물을 제사를 드리는 사무엘이 축사를 해야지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음식을 먹게 된다라고 이제 그 소개를 하게 되죠. 이것이 맞는 말이죠. 우리 집에서도 함께 믿음의 가정들에서는 밥상을 차려놓고 밥 먹기 전에 아버지가, 어머니가, 할아버지가 먼저 밥 먹자, 우리 기도하자라고 해서 식사 기도를 하고 나서 이제 음식을 먹는 것이 정상이고요. 우리 교회에서는 뭐 목사나 장로님이나 구역장이나 이런 또 책임 맡은 분들이 식사 기도를 하고 일반적으로 식사를 합니다.
여러분 가끔 외국 영화 보시면 이제 그런 밥 먹는 음식 먹는 이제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식탁에 빙 둘러 앉아 있고 아버지가 한가운데 의자에 앉고, 그리고 아버지가 손 모아서 아주 간단하지만, 영화 보면 길게 기도하지 않더라고요. 그죠? 뭐 1분도 채 안 돼요. 간단하게 식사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감사기도하고 아멘 하고 다 같이 음식을 먹는 장면을 여러분 영화에서 가끔 보셨을 거예요. 간단한데 아주 질서가 있고 품위가 있고 영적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러한 일입니다. 혹 여러분 가정에서도 요즘은 뭐 음식을 한 시간에 한꺼번에 먹기가 참 어려운 구조여서 뭐 엄마 따로 아들 따로 뭐 아빠 따로 다 뭐 출퇴근 시간, 등하교 시간이 다르니까 각자 각자 먹지만, 혹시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온 가족이 함께 식사할 때, 그때 여러분이 어른이시라면은 우리 함께 식사 기도하자라고 해서 함께 식사 기도를 여러분이 어른이시니까 함께 좀 간단하게 감사하고 진지하게 식사 기도하고 이렇게 먹는 것도 이게 신앙 교육이고 또 이제 전승이고 또 이제 습관이 되어지는 것이니까 아주 중요한 일인 줄 압니다. 식사 기도는 아주 작은 기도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합니다. 음식에 대한 감사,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또 예수님 주기도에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일용할 양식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이런 것들이 있죠. 사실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먹을 만한 음식이 있다는 것이고 또 먹을 만큼 건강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병원에 있는 또 많은 분들을 보면은 음식은 참 많은데 뭐 이가 안 좋든 위가 안 좋든 어디 건강이 안 좋아서 음식을 들지 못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무더운 여름이지만 무엇이든 음식을 잡수실 때 맛있게 음식을 먹는다. 건강하시다는 거예요. 그만큼 돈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그만큼 형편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하루 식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수련회 목금토 이제 수련회 가게 되는데, 수련회나 여름 성경학교 하면은 이제 많은 학생들이 모이니까 그때는 뭐 식사 기도를 간단하게 하죠. 여러분도 뭐 아시겠지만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멘 하고 박수 짝짝짝 박수 치고 이제 뭐 같이 밥 먹는 게 이제 뭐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때 이제 뭐 흔히 감사 식사 기도인데 뭐 좋은 것 같아요. 가끔 여러분 집에서도 한번 분위기를 바꿔보시려면은 한번 이 노래 불러보고 가족들과 함께 이 노래 불러보고 아멘 하고 뭐 식사하셔도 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가끔 개인적으로 진지하게 식사 기도하는 것은 뭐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지만 금식하고 나서 처음 밥 먹을 때 그때는 진지해져요, 그죠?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죠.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식사 기도할 때 있고, 가끔 이제 침묵 기도나 어떤 수련회 가면 이렇게 신부들과 함께 할 때가 좀 가끔 있는데, 신부들 보면은 우리랑 조금 더 기도하는 게 달라요. 뭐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그분들 이렇게 이제 성호를 그리잖아요. 이마, 가슴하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뭐 되게 그분들 보면 감사하게 이제 기도하고 식사를 하셔요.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이렇게 쭉 몇 번 보다가 발견한 것은 식사를 다 마치고 나서 잠깐, 뭐 정말 뭐 1분도 채 안 돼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도 이거를 하더라고요. 잠깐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설거지 식사통에 갖다 놓는 모습을 보고, 저도 이제 그 모습 몇 번 보고 저도 한번 몇 번 따라해 봤어요. 근데 엄청 좋아요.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식사 전에도 기도하시고 식사를 잘 마치고 나서도 하나님 잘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화 잘 되게 해주세요. 뭐 그런 기도가 아닐까 싶은데, 한번 여러분도 꼭 뭐 성호는 뭐 그든 안 그든 이건 뭐 여러분 뭐 마음이고요. 근데 한번 이것도 우리 몸으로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 식사 전에도 기도가 있고 식사 후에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병이어를 기적을 베푸실 때 물고기 두 마리 떡 오병이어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그리고 나누어 주셔서 기도하시고 나누어 주셔서 오병이어 기적이 나타났죠. 또 예수님 마지막 잡히시던 날 밤에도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 축사를 하시고 그리고 나누어 주시고 먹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유언처럼 말씀하신 것 우리가 지키면서 지금도 가끔 교회에서 성만찬을 재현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좀 여러분 기도하실 터인, 식사하실 터인데 그때 정말 음식 주심에 감사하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이제 뭐 우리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 나누실지 모르겠는데, 간식은 기도를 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커피 한 잔 먹을 때 기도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간식도 음식이란 말이죠. 그리고 정식, 아침, 점심, 저녁만 기도해야 되나? 간식은 기도 안 해도 되나? 이런 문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나오게 돼요. 그리고 어떤 분은 그렇게 이제 뭐 농반, 진반 말해요. 건더기 있는 것은 기도해야 되고 물은 안 해도 된다. 혹은 또 5,000원짜리 이상은 해야 되고 안 해야 된다. 이런 뭐 이제 농담을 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뭐 기도하든 안 하든 우리가 물 한 잔을 먹어도 우리는 정말 하나님 물 생수 주신 것 감사합니다. 마실 수 있는 그러한 건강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뭐 눈을 감고 꼭 기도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정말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건강 주심을 감사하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어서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축복하고 복음을 전도하고 또 교회 일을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오늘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